What's up? 찍고 있는데 이거?
아, 찍고 있어요?
그럼 브이로그인데.
벌써부터요? 빠르네요.
빨라? 빠른 게 아니라 철저한 거지.
처음에 검은색 차만 계속 차, 보고 있다가 생각해보니까 오늘 린기 언니 차 타고 오신다 그래가지고 다시 하얀색 차로 변경해서 보고 있었어요. 이게 지금 찍히고 있는 거예요.
응, 다 날리고 어차피. 유준아, 구독자 천 명 소감 좀 얘기해라. 살살 얘기해도 다 들어가. 사람 좀 빠지면 할까?
아니요, 지금 할 말 생각 중이에요. 응. 박수 쳐야 돼요.
박수 짝짝짝짝. 개새끼야! 여기 잘 나온다. 줌 줄였어?
어떻게 줄이죠? 이게 아닌가?
이, 어, 그거.
이거요?
응.
아. 제일 줄여져 있는 것 같아요.
야, 체리콕. What the fuck? 어우, 잘 안 섞였어.
이게 체리콕이에요.
아, 그냥. <laughs> 어, 창피해. 빨대 바꿔, 이거 내가 썼으니까. <laughs> 어떡해? 야, 그만 찍어, 창피하니까. 아, 이게, 아, 이게 체리콕이야? 아씨. 어. 그래, 이거지. 이게 체리. 자, 구독자 천 명 감사드리고, 예, 채널 티에스 이제 공연 컨텐츠 말고 이제 저희 이런, 이런 좀 일상생활도 좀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얼굴 말고 젊은 친구들 많으니까. 네. 자, 난 이게 체리콕인 줄 알았어. 비겁한 변명입니다.
아니에요.
어쩐지 저 아우 창피해. 너는 나이 먹어봐. 다 그게 그 맛이요.
아니, 체육복 안 섞였다길래 어, 뭐 섞이는 게 있나요?
자, 일단 유진아, 남들이 보면 우리 데이트 나온 걸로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오늘 우리 어디 왔는지 얘기를 좀 해주지, 해주고 좀 잡수세요.
아, 네. 저희는 십구 일에 진행할 SHOW TIME 화성 동아중 사전답사를 위해 나왔습니다.
음, 음, 그쵸.
아직 답사 시간 한 시간 남아서 카페 왔어요.
음. 그죠. 저희는 이제 공연만 하는 게 아니라 공연 전에, 그치? 사전에 다 체크를 하고 하니까 그렇습니다. 아무튼 또 공연 기획자의 삶이란.
음! 구독자 천 명 축하해요. <laughs>
끝이야?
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티에스크루가 되겠습니다.
응, 화이팅!
화이팅!
네. 먹어. 예, 알겠습니다. 동영상이야?
네.
아, 이게 왜 날 찍고 널 다 찍혀야 돼? 이 층, 이 층 체육관으로 갑시다.
원래
안녕하세요. 저희 내일 공연하기로 한 공연팀인데. 아, 그러세요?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오늘 뭐 행사하셨나봐요.
아,
왜 널, 날 찍고 이쁜 네 얼굴 찍세? 둘, 일 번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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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.
뭐지?
화성 동아중.
어, 친구들 만나기 위해 사전 답사했는데 아무튼 내일 보자고 인사해줘요.
내일 봬요.
네, 조만간 라이브 방송도 킬 예정입니다. 자, 이제 우리는 갑시다.
갑시다.
선생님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 자, 이제 다 도착. 하루가 다 갔다, 그치?
맞아요.
예, 저희가 운영하는 아카데미입니다. 많이들 오세요. 저희 스튜디오입니다. 자, 빰빰.
빠바바밤빰.
지금 애들 수업하러 온. 안녕. 빠바밤빰.
준영아, 어구 이불 덮었어.
누가 있어? 어구. 자, 저희 채널 티에스의 마스코트라고 소개합니다. 춘향이에요. <laughs> 야야, 가까이 오지 마. 춘향아, 와. 음,
음, 응.
코 고는 소리. 이불 덮었어?
<laughs> 이불 덮고 있었네요.
음.
실장님 인사해.
뭔데요?
그냥 브이로그. 예, 저희 이제 티에스아트컴퍼니의 모든 실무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예, 제 말을 잘 안 듣죠? 자, 십이월 스케줄 뭐 대충 이렇습니다. 칸이 모질라서 여기까지 적혀있는 아주 빡센 스케줄. 준양아, 일로 와봐. 일로 오세요. 뭐 했어? 떨어졌다 저거. 준양이 바로 올라갔는데? 내일 만나요. 안녕.